우리 그 함수 단원을 배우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함수라는 게 뭐냐면요. 함자가 이제 상자 함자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 뭔가를 집어 넣으면 뭔가가 튀어나와요. 이때 이제 튀어나오는 건 딱 하나만 튀어나올 수 있어요. 근데 집어넣는 건 여러 개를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하나, 그러니까 이제 집어넣는 거를 독립변수라고 하고 튀어나오는 거 이제 종속 변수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얘가 여기에 종속이 되어 있다 해서 이제 종속 변수인 거고, 독립은 그러니까 이제 얘 이거는 집어넣는 거는 내가 아무거나 막 갖다 집어넣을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거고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독립 변수가 하나야. 그런 거 이제 일변수 함수라고 하는데 그건 몰라도 돼요. 아무튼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 고등학생 때는 그러니까 이제 독립 변수가 두 개 이상이면 이제 그런 거 다변수 함수라고 하는데 아예 안 하진 않는데 다변수 함수를 뭐 배우진 않아요. 네, 근데 이제 배우진 않지만 그냥 이제 종종 나와. 근데 이제 그거를 다변수 함수냐 아니냐를 알아야 될 필요는 없고요. 아무튼 뭐 그런 건데. 그래서 이제 함수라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종속 변수는 무조건 딱 하나. 그러니까 이제 함수 값으로는 딱 하나만 나와야 돼요. 함수 값을 두 개 이상이 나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안 나와도 안 되고 두 개 이상이 나와도 안 되고요. 무조건 하나만 나와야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독립 변수를 x라고 많이 쓰고 종속 변수를 y라고 많이 쓴단 말이에요. 이거 이제 뭐 정해진 건 아니고 그냥 이제 그 관례적으로 그냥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이 쓰고요. 그래서 y는 fx라고 많이 쓰잖아요. 그죠? 함수 이름이 f인 건데 f도 사실 함수 이름도 f라고 써야 되는 건 아닌데 그냥 이제 관례적으로 fx라고 많이 쓰잖아요. 하여튼 뭐 그런 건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알아야 되는 건 함수 값은 무조건 딱 하나만 나와야 돼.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런 함수의 그래프를 그린다고 하면, 그래프 이제 그리는 거를 이제 우리가 중1 때부터 배웠단 말이에요. 제일 먼저 우리가 y는 x, 그때 y는 2x, 3x 이런 거 배우고, 이게 정비례 그래프였고, 그죠? 반비례 그래프도 배우는데 처음에 그래프 어떻게 그리냐고 배웠냐면 y는 2x 그래프를 그린다 해볼게요. 제가 만약에 이 그래프를 그릴 거야. 그러면 <clears throat> x, y에다가 각각 x에다가, 자, x가 독립변수니까 x 값을 정해주면 그거에 맞게 y 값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X가 만약에 0이었어. Y 몇일까요? 0이죠. X가 1이야. y는 2죠. 2면 4, 3이면 6 이런 식으로 튀어나올 건데, 그러면 이런 거를 0,0 얘를 1,2, 2,4라고 해가지고 x축 y축 그리고 0,0, 1,2, 2,4 이런 식으로 점을 찍는 거예요. 그래서 점을 하나씩 하나씩 다 찍으면, 지금은 제가 x에다가 정수만 집어 넣었는데 X에다가 실수 전체 다 집어넣으면 점이 되게 촘촘하게 찍힐 거 아니에요? 뭐 그런 점들이 모여가지고 뭐가 되는 거야? 선이 되는 거고. 그래서 그런 게 이제 그래프가 뭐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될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건데 이때 함수의 그래프라고 하면 아까 함수 값으로는 딱 하나만 나와야 된다고 했죠? 근데 이제 우리 그 만약에 그러면 그래프로 이제 원의 방정식 배웠으니까 요거 이거 원이잖아요. 그죠? 얘는 함수일까를 생각해 봤을 때 이런 건 함수가 안 되죠. 왜냐면 자, 제가 이제 이런 거 y축에 평행하게 직선 하나 그어볼게요. 그러면 얘네들은 이제 이 빨간색 선 위에 있는 점들은 전부 다 뭐가 같아요? x좌표가 같죠? 그래서 얘네들은 x좌표가 같으니까 직선의 방정식이 x는 뭐뭐뭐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이때 그러면 이 점이랑 이 점도 x좌표 같겠죠? 맞아요. X좌표는 같은데 y좌표가 다르잖아. 예를 들면 여기가 뭐 a라고 합시다. 그럼 여기는 뭐 a, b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고 여기는 a, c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얘가 만약에 함수면 요 이제 원에 이제 그 원을 나타내는 이제 얘가 함수면 어떤 함수의 그래프면 a를 집어넣었을 때 x에다가 a를 집어넣었을 때 b도 나오고 c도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러면 함수가 안 되겠죠. 왜? 함수 값으로는 딱 하나만 나와야 된다고 했는데 이런 경우면 이제 a를 집어넣었을 때 b랑 c 두 개가 나와버리니까 그런 건 함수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그래프가 함수가 될까 함수의 그래프가 될까 안 될까를 이제 확인해 보고 싶어. 그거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런 식으로 y축에 평행한 거를 그어가지고 교점이 두 개 이상 나온지 확인해 보시면 돼요. 얘처럼 두 개 이상 나오면 하나의 x값에 여러 개의 y값이 나와버리니까 그럼 함수가 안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될까요? 그래서 이런 경우면 함수가 안 돼. 제가 만약에 그러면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요거 사실 수투 좀 하셨으니까 뭐처럼 생겼어요? 3차 함수처럼 생겼죠? 그죠? 내가 여기서 만약에 자, 얘 3차 함수니까 이제 뭐 당연히 이름부터 함수가 들어갔으니까 얘는 함수의 그래프가 되겠죠. 왜? 내가 어디를 갖다 이제 x, 그러니까 y축에 평행한 직선을 어디서 긋든 간에 교점이 다 몇 개만 나와? 한 개만 나오잖아요. 그죠? 이러니까 함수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근데 이때 뭐 3차 함수 뭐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자, 이런 거를 이번에는 y축에 평행한 게 아니라 x축에 평행한 걸 그었다 해볼게요. 얘는 이제 얘는 교점이 3개, 여기 이렇게 3개가 나오죠. 그럼 얘네들은 자, y축, 이 빨간색 직선은 x축에 평행한 거니까 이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은 다 뭐가 같겠어요? y좌표가 같겠죠, 그죠? 그러면 y좌표가 얘가 이제 y는 k라고 하면 여기가 이제 뭐 a, k, b, k, c, k 이런 식으로 이제 대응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될까요?
네. 그러면 얘네들은 하나의 y 값이 세 개의 x 값이 대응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럼 내가 이거를 그림으로 우리 함수식을 사실 이렇게 많이 표현하니까 이게 정의역, 이게 이제 공역. 이때 A 정의역에 A, B, C라는 애가 있었는데 얘네들이 다 누구한테 화살을 쏘는 게 되겠어요? K한테 화살을 쏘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자, 이거 1대1 함수 돼요? 안 되는데요. 자, 1대1 함수부터 설명해 볼게요. 자, 혹시 정의역, 공역 뭐였는지 기억나요? 일단 화살을 쏠 거야. 화살을 쏠 건데 한쪽 그룹은 쏘기만 할 거고요. 한쪽 그룹은 맞기만 할 거야. 그래서 이쪽 그룹에서 이쪽 그룹에다가 화살을 이렇게 쏠 거예요. 그래서 화살을 쏘는 그룹이 정의역, 화살을 맞는 곳에 서 있는 애들이 공역이에요. 여기까지 되겠어요? 얘가 정의역, 공역. 이때 치역은 뭐예요? 실제로 화살을 맞은 애들이 치역이 되는 거고. 근데 이때 뭐 여기 이제 뭐 A, B, C, D가 있고 여기 뭐 1, 2, 3, 4, 5 이렇게 정의역이 A, B, C, D고 공역이 1, 2, 3, 4, 5라고 해볼게. 여기서 1, 함수는 아까 뭐라고 했냐면 x 한 개를 뭐 x 한 개에 y 값이 딱 한 개만 대응이 돼야 된다고 했어요. 그 얘기는 내가 아까 여기 함수에다가 여기 상자에다가 x 한 개 집어넣으면 y가 딱 하나만 나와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 얘기는 얘가 함수가 되려면 얘네들이 다 화살을 몇 발씩만 쏴야 되냐면 한 발씩만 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중에서 화살을 안 쏘는 애들이라든지 두 발 이상 쏘는 애들은 없어. 있으면 안 돼요. 그럼 함수가 안 돼. 얘네들은 무조건 화살을 다 한 발씩 쏘는 거야. 여기까지 될까요? 그러면 함수가 돼요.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화살을 쏠 거야. 얘네들한테. 근데 이때 얘네들이 화살을 맞을 건데 화살을 다 다른 애들한테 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쐈다고 해볼게요. 그럼 지금 자, 한 개의 x 값에 한 개의 y 값만 대응이 되고 그러니까 함수가 되는 거고, 근데 한 개의 y 값에 한 개의 x 값만 대응이 되잖아요. 만약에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가 있었고 이런 경우가 있었다 해볼게요. 자, 얘가 왼쪽, 얘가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한 개의 x 값에 한 개의 y 값만 대응되는 거 맞아요?
자, 그럼 한 개의 y 값에 한 개의 x 값만 대응되는 거 맞아요? 아니죠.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x 얘네들은 다 화살이 한 발씩만 이어져 있잖아요. 얘네들도 다 한 발씩만 이어져 있잖아. 그러니까 함수가 될 수 있는 거야. 근데 얘네들은 한 개의 y 값에 한 개씩만 대응이 돼 있잖아요. 근데 얘는 얘가 A랑 B에 동시에 대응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1대1 함수잖아요. 이름이 1대1이잖아. 한 명씩 한 명씩만 매칭을 시키겠다는 얘기예요. 대응을. 혹시 그런 거 보시나요? 연애 프로그램? 나는 솔로라든지. 아, 보셔요? 아, 그래요? 저는 안 봐가지고 잘 모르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 보면은 남자 출연자들이 있고 여자 출연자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일 좋은 상황은 뭐예요? 1대 대응이 제일 좋지 않을까? 그죠? 근데 꼭 뭐 이 두 남자가 한 여자를 동시에 좋아한다든지 뭐 두 여자가 한 남자를 동시에 좋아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발생하잖아. 그럼 1대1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남자 하나 여자 하나가 이렇게 대응이 되는 게 아닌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런 게 1대1 함수가 되는 거고 이런 게 1대1 함수는 안 되는 거예요. 얘는. 될까요? x 하나와 y 하나씩만 대응이 돼야 1대1 함수인 거야. 근데 자, 알겠어. 그래서 얘가 1대1 함수가 된다는 걸 알겠어요. 근데 보면은 5는 대응이 되는 데가 없단 말이에요. 즉 여기서 공역은 1, 2, 3, 4, 5인데 치역이 1, 2, 3, 4야. 그러면 지금 공역이랑 치역이 다르잖아요. 여기서 그래서 1대1 함수인데 여기다가 플러스로 공역이랑 치역이 같으면 1대1 함수인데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지만 뭐가 되는 거냐면 1대1 대응이 되는 거예요. 될까? 그래서 이제 만약에 뭐 연애 프로그램을 보는데 남자가 5명이야, 여자가 4명이야. 인원수가 다르잖아요. 절대 1대1 대응은 낼 수가 없어요. 이때 함수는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다 다른 사람 좋아해. 그래서 <laughs> 커플이 네 쌍이 탄생했어. 1대 함수인 거예요. 근데 1대 대응은 안 돼. 왜? 남는 사람 있잖아. 여기서 만약에 자, 그럼 얘는 1대 함수이지만 1대 대응은 아닌 거예요. 5를 내가 만약에 지워버렸어. 그 치역 공역이 같아졌죠. 그럼 얘는 1대 대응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1대 함수라는 거는 뭐야? X 하나랑 Y 한 개만 대응이 돼. 그러니까 이때는 대응이 안 되는 애들이 있어도 돼요. 그러니까 X는 당연히 무조건 다 대응이 돼야 되고 Y는 대응이 안 되는 애들이 남아 있어도 돼. 근데 어찌됐건 대응이 매칭이 이루어진 애들 중에 애들끼리는 한 쌍씩, 그러니까 한 개씩만 매칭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고요. 근데 거기다가 이제 만약에 공역 치역이 같아져서 남는 애들이 없어, 남는 Y 값이 없었어. 그럼 이제 1대 대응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 이제 조건 잘 기억하시고, 그러면 이제 함수의 그래프를 통해서 얘가 1대 함수가 되는지 1대 대응이 되는지 확인해 보고 싶어. 일단 자, 이렇게 생기면 한 개의 y 값에 세 개의 x 값이 대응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A, B, C가 다 K한테 화살을 쏜 거야. 이러면 1대1 함수 되겠어요?
근데 그러면 0부터 1 사이에 나오는
이러면 이 함수의 그래프는 1대1 함수가 될까?
여기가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얘가 3명이랑 대응이 됐잖아.
마이너스
1대1이 아니잖아요. 1대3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즉, 어떤 함수의 그래프가, 자, 여기서는 뭐였어?
오른쪽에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어떤 그래프가 함수가 되는지 확인해 보고 싶었어.
그럼 마이너스 0부터 1이잖아.
그러니까 정리해 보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떤 그래프가 있는데 얘가 함수의 그래프가 되려면 여기서 뭘 확인해 줘야 돼요? 세로로 그어서 세로선이라고 할게요. 세로선 그어서, 아, 물론 이제 세로선이라는 게 명확한 용어는 아니죠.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y축에 평행한 직선 또는 이제 y축 이런 걸 그어서 교점이 몇 개? 한 개씩만 나오면 함수의 그래프가 돼요. 여기까지 알겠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 함수의 그래프가 1대1 함수가 되는지도 확인해 보고 싶어요. 이러면 뭘 확인해 보시면 돼요? 가로선을 그어서 교점이 한 개만 나온지 확인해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즉 아까 여기 3차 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다고 했잖아요. 가로선 그었어. 교점이 3개 나왔잖아. 이러면 1대1 함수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1대1 함수가 되고 싶어. 그러면 가로선 그어가지고 교점이 딱 하나씩만 나와야 돼. 여기까지 될까요? 자, 2차 함수는 1대1 함수가 될 수 있을까? 절대 안 되겠죠. 아, 물론 정의역을 내가 제한에 짜져서 여기 갖다 버릴 거예요. 여기만 요 부분만 갖다 쓸 거야. 그러면 교점이 가로로 그어도 한 개씩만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원래 2차 함수는 1대1 함수가 안 돼. 근데 내가 정의역을 딱 제한을 걸어버리면 그때 이제 가능해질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되시나요? 그래서 1대1 함수 어떻게 확인해? 가로로 선 그어가지고 교점 한 개 나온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 근데 1대1 함수에서 1대1 대응이 되는지를 확인해 보고 싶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확인하면 돼요? 아까 제가 뭐였어? 치역이랑 공역이 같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보통 문제에서 공역은 준단 말이에요. 대부분 문제는 실수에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실수 전체 집합으로의 함수 뭐 이런 식으로 준단 말이야. 그럼 정의역도 실수 전체인 거고 공역도 실수 전체인 거예요. 그런 경우에 치역이랑 공역이 같아져야 돼. 그 치역도 실수 전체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고요. 근데 치역이라는 게 아까 뭐라 했냐면 치역은 아까 얘기를 했나 안 했나 모르겠네. 함수값들을 모아놓은 집합이에요.
네,
함수값들의 집합. 근데 우리가 함수의 그래프에서는 함수값을 갖다가 어떤 걸로 갖다 쓰냐면 y좌표로 쓰잖아요. 즉 치역이 함수값들의 집합인데 그게 실수 전체가 나왔다고 한 얘기면 그래프에서 y좌표가 실수 전체가 다 찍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y좌표에서 실수 전체가 다 찍혀? 위로는 쭉 위로 올라가고 아래는 쭉 밑으로 내려가는 이런 형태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위로는 올라가고 아래는 쭉 밑으로 내려가는 이런 형태. 자, 그러면 2차 함수야. 일단 1대 함수는 안 되겠죠. 근데 내가 이 꼭지점을 기준, 꼭지점 잘랐어. 그래서 이 부분을 갖다 버렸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갖다 버렸다 할게요.
네,
그러면 자, 이거 1대1 함수 되겠어요?
네,
근데 이때 그 당연히 정의역은 여기 이제 뭐 A라고 하면 정의역은 A보다 X가 A보다 크거나 같다. 이제 정확히 표현하면 집합이기 때문에 집합 표현으로 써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겠어요?
네,
그럼 여기서 치역은 어떻게 될 거냐면 여기요 꼭지점 좌표가 A, B라고 해볼게요.
네,
그러면 Y좌표로는 어떤 애들이 나와? 이전보다 더 위에 있는 애들이 나오잖아요.
네,
얘는 치역으로 뭐가 되는 거야? Y bar Y가 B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얘가 치역인 거예요. 왜? B보다 작은 값은 Y좌표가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그래서 얘가 공역도 이렇게 설정이 돼 있었으면 얘는 1대 함수, 1대 대응이 되는 거고, 공역이 만약에 실수 전체였어?
네,
그럼 얘는 1대 함수는 되지만 1대 대응은 안 되는 거예요. 될까요?
네.
그럼 이제 요까지 설명했을 때 그게 이제 몇 번이죠?
980번.
잠시만요. 요거를 봅시다. 네, 1대1 함수 그래프랑 1대1 대응 그래프 개수 세주시면 돼요. 일단 기역 1대1 함수 되겠어요?
네,
안 되네. 그러니까 이제 1대1 함수, 1대1 대응 다 적어볼게요. 일단 기역 안 돼. 그죠? 니은 1대1 함수 되겠어요?
네,
되네. 일단 니은 적어봅시다. 디귿 1대1 함수 될까?
되네. 네. 그래서 가로로 선을 딱 그어가지고 교점이 한 개씩만 나오려면 결국엔 어떻게 돼야 될 거냐면, 이건 이제 채림 씨가 수투도 하셨으니까 말씀드린 건데, 연속인 함수가 여기다 적어 놓을게요. 그래서 여기도 여기다 적어야겠다. 여기다. 연속 뭔지 알죠? 연속인 함수가 1대 대응이 되고 싶어. 일단 함수라고 할게요. 일대 함수. 1대 함수가 되고 싶어? 그럼 반드시 증가만 하던지 또는 감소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증가하다가 만약 감소해 이런 식으로, 그러면 가로로 딱 가로선 그었을 때 교점이 몇 개 생겨? 두 개 무조건 생길 수밖에 없겠죠. 될까? 그래서 연속인 함수가 이제 1대 함수가 되려면 증가만 하든지 감소만 하면 돼요. 그래서 쉽게 보는 방법이, 얘가 증가만 하고 있어? 그럼 높은 확률로 1대 함수가 되는 거예요. 될까? 리을, 아까 이제 리을 1대 함수 되겠어요? 안 되겠죠. 안 되겠고, 미음 안 되고요. 비읍 되네. 그래서 1대 함수는 일단 이렇게 니은, 디귿, 비읍 세 개예요. 근데 자 봅시다. 1대 대응의 그래프를 이제 보라고 했는데, 여기 이제 언급은 안 나와 있는데 얘처럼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그냥 정의역이랑 공역 둘 다 그냥 실수 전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일단은 자 그러면 1대 대응이면 당연히 1대 함수가 1대 대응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니은, 디귿, 비읍이 1대 함수였잖아요. 기역, 리을, 미음은 1대 함수가 아니었잖아. 이거 볼 필요도 없는 거예요. 우린 지금 1대 대응을 찾고 싶은 건데, 1대 대응이라면 일단 1대 함수가 먼저 돼야 돼. 그러니까 기역, 리을, 미음은 볼 필요 없어요. 그냥 바로 지워버리시면 돼요. 자, 니은, 치역이 어떻게 나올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치역이 어떻게 나오겠느냐 하면은 이런 식으로 대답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 뭐 말로 표현한다고 하면 뭐 몇보다 크거나 같다라든지, 몇보다 작거나 같다라든지, 뭐랑 뭐 사이라든지, 뭐랑 뭐 바깥이라든지. 근데 아까 치역은 뭘 보면 된다고 했어요? y좌표를 보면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y 값들이 몇부터 몇까지의 값을 가지는지를 보시면 돼요. 근데 얘는 그래프가 여기는 쭉 뻗어 내려갈 거고요. 여기는 쭉 뻗어 올라갈 거야. 그러면 모든 y 값들이 다 나오지 않을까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러니까 y축이 이렇게 있을 때 이 점들을 각각 여기다가 y축에다가 수레바를 내리면은 모든 y축이 다 꽉 차지 않을까요?
네,
맞아? 이해돼요?
네,
그 얘기는 치역이 실수 전체가 나온다는 얘기죠.
y bar y는 이제 뭐 실수 전체, 뭐 실수 전체라고 합시다. 뭐 이렇게 쓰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니은은 치역의 실수 전체가 나오니까 그러면 <clears throat> 공역의 실수 전체인데 치역도 실수 전체네. 이렇게 대응 되겠죠. 니은은 1대1 대응까지 되는 거고요. 디귿은 자, 치역이 어떻게 나올까요? Y bar.
0보다 크다.
그죠? 이거 이제 생긴 게 이거는 이런 거 비슷하게 생긴 게 이제 내년에 1학기 때 배울 건데 지수함수인데요. 여기는 이제 점근선이거든요. 점근선. 점근선 뭔지 알죠?
네.
얘랑 X축이랑 일단 안 만나요. X축이랑 안 만나기 때문에 일단 Y좌표가 0인 애는 안 나올 거야. 그러면 전부 다 Y보다 Y가 다시 Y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네.
될까요?
네.
그러면 1대1 대응 되겠어요?
네.
안 되겠네. 왜? 이제 치역이 이거고, 근데 공역은 실수 전체였기 때문에 비읍 되겠네요.
네.
가능할까요? 그래서 A가 3, B가 2 이렇게 되겠네요. 가능할까?
네.
그래서 함수가 되는지 확인할 때는 이제 세로선 그으시고 1대1 함수가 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때는 가로선 그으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또 있어요?
네.
괜춘?
네.
그래요.